엑셀 명단으로 명찰 만들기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쪽, 라벨, 라벨 문서 만들기로 들어가서 라벨을 만들어 줄게요. 여기서 라벨 문서 꾸미기, 폼 택, 물건 이름표를 양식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물건 이름 양식은 원하시는 칸을 보고 미리 보기를 보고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여기서 이 양식이 필요한 이유는 각각의 칸 안에 명찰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라벨 양식을 만들지 않으면 한쪽에 명찰이 하나씩 들어가기 때문에 라벨 양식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라벨을 만들어 주셨으면 이 라벨 칸 안에 이름표 양식을 만들어 줄 거예요. 표를 만들어 주시고 크기 조절을 해주세요. 이름표 양식을 만들고 있어요. 여기서 양식은 원하시는 양식에 맞춰서 이름을 적으시거나 해주실 수 있어요. 저는 땡땡 대책회의라고 적었고요. 적절한 이름 양식을 위해서 표를 꾸며줬어요. 표가 다 완성되었으면 도구, 메일머지, 메일머지 표시 달기에 들어가서 필드 이름을 입력해 줘야 되는데요. 저는 부서와 직책 그리고 이름을 넣어줄 거예요. 여기서는 제가 이름을 잘못 넣었는데요. 이름을 삭제하고 아래쪽에 넣고 위쪽에는 부서와 직책을 넣고 아래쪽에 이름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여기서 들어가는 필드의 이름은 엑셀에서의 라벨과 동일해야 됩니다. 엑셀에서 양식 라벨과 다르면은 한글에서 해당 내용을 읽어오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꼭 맞춰 주셔야 되고요. 양식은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모양대로요. 이렇게 양식이 완성되셨으면 다시 도구, 메일머지, 메일머지 만들기를 선택해 주세요. 여기서 보시면 자료 종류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만들어진 엑셀 파일을 선택하시고요. 출력 방향은 저희는 파일로 출력을 할 거기 때문에 파일 이름을 설정하고 원하는 위치를 설정할 거예요.
설정이 완료되셨으면 만들기를 선택하면 시트 목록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시트를 선택하고 명찰을 만들고 싶은 레코드를 선택해 주시면 제가 아까 전에 지정한 위치에 지정한 이름의 파일이 완성됩니다. 지금은 제가 라벨 양식을 설정했기 때문에 한쪽에 여러 개의 명찰이 만들어지는데요. 저렇게 라벨 양식을 설정해 주지 않으면 한쪽에 한 개의 명찰이 생성되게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 라벨 양식을 안 만들어도 되겠죠? 네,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